24번 도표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표가 무엇을 나타내는지 도표의 제목부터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지역별로 선택되어진 연령 집단의 비율 2017년도고요. 도표 밑에 부분을 가서 보니까 우선 15세 이하와 65세 이상으로 나뉘어져 있고 아프리카, 아시아, 북미, 유럽으로 지역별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럼 도표 일치 문제이기 때문에 보기 5번부터 내려가서 차례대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5번 유럽은 가장 적은 비율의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연령 집단 사이에 네 지역 중에서. 자, 올라가서 그럼 확인해 보면 자, 유럽이 두 개의 연령 집단 중 가장 적은 차이 2% 나와 있죠? 가장 적게 나와 있는 거 다른 지역과 비교해도 맞습니다. 그럼 다시 내려가서 보기 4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북미에서 15세 미만의 인구의 비율은 더 적습니다. 아시아의 그 비율보다. 자, 올라가서 북미의 15세 미만 비율을 보도록 할게요. 자, 19라고 나와 있고요. 이것을 아시아의 15세 미만 24라고 나와 있네요. 24보다 19가 더 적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기 4번도 일치합니다. 그럼 이제 3번 읽어보도록 하면 아시아에서 15세 이하의 사람들의 비율은 2배입니다. 65세 이상의 사람의 비율보다. 올라가서 아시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시아 보니까 15세 미만은 24로 나와 있고 65세 이상은 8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 숫자가 2배가 나는지 확인해야 하는데 2배가 아니라 몇 배 차이예요? 네, 3배 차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3번이 잘못된 내용으로 나와 있어요. 자, twice x 치고 정답 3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휘는요, 중간에 보면 계속해서 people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올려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다시 한번 people 써볼게요.
People은 명사로 사람들이라는 뜻인 거 알고 있습니다. 동의어를 정리할 건데요. 바로 folk라는 단어예요. 사람들이라는 뜻이 있고 또 형용사로 서민의, 민속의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럼 이 folk와 헷갈리는 혼동되는 어휘들을 정리해 볼 건데요. 또 먼저 L에서 R로 바뀌었습니다. Fork 하면 명사로 수저 대신 쓰는 포크, 젓가락 대신 쓰는 포크 나와 있고요. 자, 이번엔 F 대신에 P로 바뀌었습니다. Pork 하면 돼지고기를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poke 하면 동사로 무언가를 찌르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혼동되지 않도록 잘 묶어서 정리할게요.